호세아서를 강의한 지 좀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하고 아마 다음 번하고 호세아 강해를 하면 호세아 강해 마무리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사 절에 있는 말씀 끝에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하는 이 구절을 제목으로 삼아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수년 전까지만 해도 교회와 교계 지도자는 사회로부터 엄청난 질타를 받았습니다. 교회가 그러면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부끄럽지만 당시의 질타는 타당한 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시각에 따라 다르게 볼 수 있는 것도 어, 교회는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몰아갑니다. 마치 교회가 사회 악의 근원 근본인 것처럼 교회만 없어지면 이 사회가 깨끗해질 것이라는 식의 논조를 펼칩니다. 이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십 년 전만 해도 우리가 이 지역의 구제와 장학, 또 부활절의 나눔과 성탄절의 여러 일들, 이런 것들로 관공서나 지역 사람들로부터 어, 교회가 이 선한 일들을 감당해서 어, 매우 감사하다는 말을 종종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교회가 그런 일을 안 해도 전혀 상관없다는 식으로 어, 표현하거나 우리가 느낄 때 그렇게 느껴지는 경우가 어, 자주 있습니다. 어, 이런 분위기는 교회의 순기능에는 완전히 눈을 감고 유독 교회만을 대상으로 집중적으로 문제를 제기하는 이 좌경 시각의 보도 태도와 거기에 넘어간 사람들의 영향이 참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론으로 포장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궁극적 목적이 교회의 정화나 변화에 있는 것이 아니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있는, 무너뜨리려고 하는 데 있다면은 이것은 우리가 경계해야 할 부분입니다. 교회는 스스로 끊임없이 자신을 계획하고 정화해 나가야 하겠지만은 교회가 불필요하고 교회가 혹세무민하는 악의 축이라고 어, 물, 이 몰고 나가려는 이런 세력에 우리가 동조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들의 특징은 처음에는 교회의 윤리성에 자꾸 문제를 제기하지만은 나중에는 서서히 교회의 공공성의 문제로 방향을 전환합니다. 교회가 이 사회에 별로 필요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단 사이비와 같은 반사회적인 단체와 별로 다르지 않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기독교인의 신앙 체계 자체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서 교회의 교리나 이런 부분들을 부정하고 교회 자체를 허물어 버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마르크스가 헤겔 법철학 비판에서 한 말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종교는 억압받는 피조물들의 한숨이며 무자비한 세상의 본질이며 영혼 없는 상황의 핵심이다. 그것은 인민의 아편이다. 인민에게 환상의 행복인 종교를 폐지하는 것은 인민의 진정한 행복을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공산주의와 좌경이념 사상에 깊이 깔려 있고 기독교에 대해서 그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어, 그 밑바탕에 깔려있는 그 의식을 보여주는 겁니다. 진보로 포장한 좌파들이 교회를 어떤 대상으로 생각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없어져야 될 그러한 단체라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지금 우리나라의 일부 언론의 기독교를 대하는 태도에는 이런 시각이 아주 농후합니다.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과연 교회의 윤리성을 그렇게 비판하는 그들 자신들은 윤리적인 삶을 살고 있을까? 이렇게 우리가 반문하면 그들은 왜 우리 보고 이야기하냐? 교회가 윤리적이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최근 나름대로 사회를 개선하려고 각 분야에서 시민단체 활동을 했던 사람들이 권력의 중심으로 들어오면서 터져나오는 그들의 물질에 대한 탐욕, 자녀들을 위해 동원하는 온갖 편법들, 그리고 여러 가지 지탄의 대상이 되는 성윤리, 이런 것들은 그들이 말하는 정의의 개념이 얼마나 허구적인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이 어떤 논리로 교회의 문제를 드러낸다고 하더라도 교회는 우리가 살펴보면 결코 그들이 교회보다 윤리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말씀의 기준이 없다면 자신을 비춰볼 절대적인 기준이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위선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죄성을 가진 사람의 한계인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그리스도인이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지 못함으로 나타나는 문제가 인간사회, 우리 교회 안에도 그런 부분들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점이 얼마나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희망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희망의 빛이 흐려져서 세상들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뭔가 잘 보이지 않고 교회의 빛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 말씀을 거울로 삼아서 정결하게 닦고 자신을 또 닦아서 자기 정화를 이루어 나가야 될 책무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십 절에 전에 내게, 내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주전 구백삼십 년경 북이스라엘이 다윗 왕가의 반기를 든 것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그 말년에 하나님께서 멀어짐으로 그가 나라를 잘못 다스렸기 때문입니다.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를 이어받았지만은 별로 개선의 기미가 보이지 않으므로 유다 지파를 제외한 대부분의 지파인 열 지파, 북쪽의 지파들이 반기를 들고 그들은 돌아서서 에브라임 지파의 여로보암이라는 출중한 인물을 추대해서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을 압제한다고 다윗 왕가에 돌아서서 세운 자기들의 왕인 그 여로보암이 오히려 신앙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이스라엘을 하나님에게서 더 멀어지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심지어 완전히 돌아서게 만들어 버렸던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처럼 그들의 폭압적인 권세는 사람들을 떨게 했고 스스로 교만해진 그들은 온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대신 송아지 신앙과 바알 신앙 문화에 푹 빠져버리도록 해버렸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하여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자복할 때에 우리가 회복되는 것이지, 하나님 섬기는 신앙 자체를 거부하면 바른 길은커녕 더 악하고 나쁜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죄성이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저는 노동자들을 위해 평생을 바친 노동운동가들 그 초기의 그 생각들, 남들이 가지 않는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사람들을 존중합니다. 시민운동을 한 그런 사람들을 존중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세월이 흐르면서 어느 순간에 그들은 그 순수성을 잃어버린다. 그런 사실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이 무슨 재주로 제대로 된 직업도 없이 항상 시위하고 데모하고 하는 그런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수십억 원의 재산을 모을 수가 있었는지, 그것이 어떻게 자기 개인 재산으로 그렇게 모여질 수 있는지 궁금해요. 이 절에 보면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 왕가에 문제가 많다고 돌아섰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우상 숭배는 우상을 부어 만드는 산업을 발전시켰고 온 사회가 송아지 우상의 온갖 존경의 표현을 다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나오죠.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했습니다. 만약에 교회가 문제가 있고 교회의 지도자가 문제가 있으면은 그런 부분들에 우리가 단순히 비난만 할 것이 아니고 선지자와 같은 그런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서기 위해서 뼈를 깎는 자신과 교회 전체의 그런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는 그런 과정으로 우리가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그 교회를 정결하게 하고 희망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나아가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아니하고 교회를 비방하고 돌아서거나 그래서 교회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신앙을 가질 이유가 없다는 식으로 교만해지게 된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결국 자신은 교회를 떠나게 되고 신앙에서 멀어져 버린다면 사탄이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일들이 계속 발생하게 된다면 교회의 위상은 떨어지고 사회나 국가는 점점 더 혼탁하게 되어 갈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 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건져주셨고 그들을 마른 광야, 이 광야 마른 땅에서 배부르게 먹여주셨다는 것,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 절에 보면 내가 마른 광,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인격적으로 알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인격적으로 알았다는 말은 사랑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이 먹여주신 것으로 배가 부를 때에 마음이 교만해져서 오히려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를 배반하고 그를 구원해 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숭배와 온갖 죄악에 빠져 여전히 다른 곳에서 해결책을 찾아다니는 이스라엘의 죄악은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만듭니다. 자신들의 복된 삶을 위해 요구했던 왕과 지도자들은 더 이상 그들을 구원할 그런 위치에 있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정말 대단한 인물로 그들이 생각하고 사울을 왕으로 그렇게 삼았지만은 사울이 그들을 구원해 주지를 못했습니다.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가장 출중한 인물로 보이는 여로보암을 그들이 왕으로 세웠지만은 그것이 그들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런 나라로 만들게 해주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이나 제도를, 제도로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그 자체, 우리가 개선하려고 애를 써야 되겠죠. 그러나 그것이 완전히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교만이요 불신앙입니다.
저는 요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본에서 살다가 온 그런 분들을, 혹은 일본에 살면서 일본의 서민들의 생각이나 그 의식들 이런 것들을 유튜브에 올린 그런 내용들을 좀 보면서, 야, 사람 사는 사회는 다 비슷하구나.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의식이 출중해서 길거리에 불법 주차가 전혀 없고 담배꽁초가 없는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현지 사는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삿짐 잠깐 옮겨 놓으려고 길가에 그 뭐 다른 사, 다른 차에 별로 그냥 지장도 없는데 잠깐 차를 세워놓고 한 오 분, 십 분 그 건물에 들어갔다 나왔, 나왔는데 집에 가니까 답장이 왔다랍니다. 십칠만 원 내라고. 그러니까 겁이 나가지고 누가 감시하는, 누가 쳐다보고 있는지 모르니까 겉으로는 뭐 전부 인사하면서 그런 좀 편안한 표정으로 이야기하면 속으로는 다 서로를 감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런 거 없으면요. 그런 거 없으면 거기도 똑같아요. 왜? 사람은 근본적으로 죄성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거죠. 요쪽에 그, 음, 가면은 이, 요 감방 지역 요 남성마을 지나서 쭉 가면 강변도로로 가는 강, 강변이 아닌 강가로 더 들어갈 수 있는, 제방 밑으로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는데, 예전에 거기 가면은 좀 뭔가 좀 고즈넉하고 또 뭐랄까요, 원시인 같은 그런 느낌이, 그 산절벽 밑으로 그런 느낌이 들어서 한 번씩 이런 다녔습니다. 다녔는데 가보면은요, 곳곳에 차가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었어요. 곳곳에 폐냉장고가 왜 그렇게 많이 쌓여 있습니까? 제 생각에는 고물 취급하는 분들이 냉장고 겉에 철판을 다 벗겨내고 안에 그건 처리하기가 곤란하고 돈이 많이 드니까 밤중에 그 갖다 버린 것 같아요. 안 모를 땐 그리 한다는 거예요. 세상에 이게 우리의 어? 의식 수준인데 놀랍게도 일본에도 그런 사람이 있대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으로서 조금 위로가 좀 되기도 합니다. 우리만 그런 건 아니라서. 그건 어딜 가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고 날마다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그렇게 살지 않으면 말씀의 거울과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그 시선을 우리가 벗어나 버리면은 사람 자체에, 제도 자체에 우리가 과연 얼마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가 있을까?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대단한 존재가 되지를 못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그로 말미암은 제도가 가져온 사회적 결과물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그 기대와는 달리 불공정과 폭력과 탈취 그리고 음란과 성범죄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신앙으로 삶으로 말미암아 공의와 정의를 회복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될 때 그들은 우상숭배와 도덕적 타락이 난무하는 사회로 만들어 버렸던 것입니다. 여기 하나님은 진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 그 진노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읽어보면 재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왕을 구했을 때 하나님은 분노하셨다 그랬거든요. 왜요? 우리의 유일한 왕 되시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 아니하고 세상 왕을 구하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나를 버렸구나, 하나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근데 하도 요구하니까 탕자가 아버지에게 나에게 줄 기업 짜 빨리 주세요 할 때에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자꾸 요구하니까 그 준 아버지 마음처럼 왕을 허락을 하긴 하는데, 그리고 그 결과가 결국 하나님에게서 완전 떠나버리니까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신다는 거예요. 분노에서 진노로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면 그 진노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삼 절에 보면 에브라임의 권세와 그 권세 아래 놓여 있는 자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니라 했습니다. 구름과 이슬, 쭉정이와 연기 다 같이 하나같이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새끼 잃은 곰같이 맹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다고 당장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죠. 물론 당장 문제가 생기면은 우리가 조금 더 윤리적이 될 수 있어요. 응? 불법 주차인데 십칠, 십칠만 원씩 카드 날라와 보세요. 어떤 분이 저하고 저 어디 멀리 세미나 갔는데 어, 갔다가 같은 차는 뭐 그때 같은 차인가 아닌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갔는데 진주에 도착했어요. 진주 도착했는데 나중에 제가 들은 이야기입니다. 답장이 네 장 날라왔다 그래. 별로 반갑지 않는 답장. 돈 내라는 답장. 얼마나 과속을 해놨는지 가는 데만 다 걸려가지고 음, 그렇다 그래요. 어, 그러면은 그게 말이지 고액이 되면 아마 우리가 조금 조심을 할런지 내 개인의 이익과 관련된 부분이니까 그렇게 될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가 문제가 당장에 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하면은 오른쪽 뭐 다리가 부러지고 그 다음에는 왼쪽 다리가 부러지고 뭐 손목이 어떻게 되고 뭐 이러면은 우리가 조심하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참아주세요. 손목 안 만져도 돼. 조심한. 그 뭐 제가 사실 확인 못했습니다. 제 군대에 있을 때 그런 말 하긴 하더라고요. 그때 열심히 교회 다니는 그때 헌병대 출신 한 헌병대 소속돼 있는 그때 그 일병이 하나, 하나 있었는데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선, 선배가 한다는 말이, 야, 하나님 없는 하나님 찾지 말고 내 주먹에는 믿으라 그래요. 그 다음날 주먹이 부러져가지고 <laughs> 기부세가지고 있다. 그분이 신학을 했는데 저보다 한 일 년 후배거든요. 일 년 후배. 제가 헌병대 출신은 아닙니다만 경비선도하고 같이 좀 있었어요. 음, 그 신앙생활 같이 해나는 좀 알죠. 성이 원신데 제가 신학하고 한 이 년 있다 보니까 어, 그 신학대학원에 그 일 학년, 제가 삼 학년 때 일 학년 들어왔더라고요. 그 나중에 보니까 강원도 어디서 뭐 사역한다 그러는데 이 조회를 해보니까 중간에 어찌 됐는지 그 이름이 발견이 잘 안 돼요. 나중에 그 이후에는. 그 당시에는 정말 제가 보기에는 신앙생활이 그, 그 원일병을 보고 있으면은 제 신앙생활이 너무너무 부끄러울 정도로 참 열심을 다해서 사람 성품도 좋고 그 삭막한 곳에서도 웃음을 잃는 법이 없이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을 보고 저는 조금 나태해 있을 때였는데 그런 걸 보면 참 어떻게 저렇게 잘 감당하나 싶었는데 결국 나중에 신학하러 와, 왔더라고요. 우리가 당장에 문제가 발생하고 하면은 그 경고가 돼가지고 조심을 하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마다 즉시 즉시 이렇게 무슨 뭐 이렇게 잘 안 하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냥 버려두신다고 우리가 내 마음대로 그렇게 해도 괜찮다고 생각한 것은 판단 미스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돌아와 회복하기를 기다리시는 그 시한이 다하면 모든 것을 사라지게 할 오늘 말씀의 동풍의 재앙이 갑자기 몰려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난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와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거두어지지 않는 한 모든 것을 다 죽게 하는 건조하고 뜨거운 동풍, 아라비아 사막에서 불어오는 그 동풍에 비유되는 북방에서 침공해 들어온 앗수르 군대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사망의 형벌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길은 구원자가 하나님 외에는 없다. 바로 이 사실을 알고 그들이 잊었던 신앙을 회복해야만 됐던 겁니다. 하나님을 떠났던 그들이 자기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심으로 도와주셔야만 그들이 사는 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십사 절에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네 눈앞에서 숨으리라 했습니다. 현대인의 번역에 보면 이렇게 해놨습니다. 내가 그 백성을 무덤에서 구원하여 죽음의 권세에서 건져낼 것이다. 죽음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무덤아 내, 너의 멸망이 어디 있느냐, 내가 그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할 것이다 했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기만 하면은 그런 백성을 멸망시키려는 이 사망의 권세를 하나님께서 오히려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애굽 땅에 노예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바르고 온 가족들이 그 집안에 머물러 있을 때에 죽음의 사신이 지나가다가 양의 피가 발려져 있는 그 집은 다 넘어갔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유월절이죠. 그와 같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어야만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를 때에 당시 어느 누구도, 모세도 마찬가지로 깨끗한 사람만 그 속에 들어가라, 바로 산 사람만 그 속에 들어가라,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어느 누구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 윤리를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윤리는 산 사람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일단 그들을 살려놓고 그리고 홍해를 건너가게 해놓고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셔서 출애굽한 사람, 홍해를 건넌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면서 말씀을 주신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게서 너무 멀어져 버렸습니다. 빛 대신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인생은 스스로 아무리 자기 자신을 포장을 해도 죄악의 어두움만이 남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목회를 오래 하다 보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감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젊은 청년, 여청년 혹은 남청년들이 이렇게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교회 안에서 있다가 보면은, 야, 너 요즘 좋은 일 있는가 봐? 아무 말도 안 없이 웃으면 지나갑니다. 그걸 제가 그러죠. 아마 저 청년 얼마 안 지나서 아마 자기 짝 데리고 나올 거야. 그러면 얼마 안 있으면 데리고 와요. 그리고 교회를 떠나가지고 어디 멀리 가 있다고. 그래 오래간만에 왔다고 인사하러 오면, 야, 너 요즘 교회 안 나가지? 깜짝 놀래. 잘 나가는 척하고 일하는데 말해보면은 바로 나타납니다. 몇 마디 지나보면 이 사람이 신앙생활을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 지금 어, 고향을 떠났다고 지 마음대로 살고 있는지 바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빛 대신 하나님에서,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멀어지면은 우리 자신도 모르게 어두움이 묻어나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한계입니다. 이 어둠에서 벗어나려면은 하나님께 나와야 됩니다. 가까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만 한다면은 문 앞에 이런 사망의 권세도 힘을 쓰지 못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탈하고 교회를 벗어나고 하나님을 이탈하고 살 길을 찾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교만입니다. 그리고 더 큰 죄악에 빠져들게 만들어줍니다. 성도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다면 하나님께 우리가 나와야 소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자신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어놓고 순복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우리의 삶에 평안을 누리도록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오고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굴복하는 그 길만이 아무리 세상이 어두워 보여도 내 마음에 들지 아니해도 여러분, 그게 하나님에게서 멀어질 이유가 될 수가 없어요. 멀어지면 우리가 더 못해진다는 거예요. 현재보다 더 못해지는 거예요.
어떤 경우라도 내가 살 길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나의 구원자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은 우리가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상황이 우리가 원하지 않은 쪽으로 흘러가도 형편이 좀 나빠져도 하나님께 붙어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사는 길을 열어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